Pronounce 콜라보 보라돌이 라부부 1탄인데요. 박스를 열면은 이렇게 이것도 꺼내보면 굉장히 이쁜 보라돌이 라부부가 나왔는데요. 콜라보 제품이라서 보라색 털을 갖고 있는 굉장히 특별한 라부부 인형인데요. 눈동자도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번에도 눈동자 이렇게 움직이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얼굴 한쪽에 별무늬가 이렇게 타투로 들어가 있습니다. 코도 노란색으로 나왔고 발톱도 노란색으로 있는데 복장을 보시면은 흰색하고 보라색 배색이 들어간 빵모자를 쓰고 있는데요. 빈티지한 느낌으로 마감 처리가 바크로 표현이 되어 있는 듯한 이런 디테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옷도 보시면은 상의는 곡선 패턴이 들어가 있는 니트를 입고 있고요. 바지는 코듀로이 소재의 보라색 멜빵 바지를 입고 있습니다. 앞에 이렇게 동그란 장식이 들어간 멜빵 바지를 입고 있는데 주머니가 페이크 주머니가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주머니로 꽤나 디테일하게 잘 나왔습니다. 뒷모습도 보시면은 뒷주머니도 양쪽으로 잘 달려 있고요. 멜빵 바지는 똑딱이로 이렇게 실제로 열고 닫을 수 있도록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카드도 한번 보여드리면 콜라보 제품이라서 콜라보 브랜드가 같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